저는 시청자 여러분께 경례 건달 바래 오늘도 특수 건달님이 나오셨습니다.
건?
많은 분들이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려가 계속 건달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맞다. 누가 댓글에 그 글 달고 내가 꼭 얘기해야지 했는데 까먹었다.
뭐.
누가 되게 의미심장한 얘기를. 아! 태경님께서 제가 좋아하는 미국 드라마 실팀 보면 저격수 2명, 라이플 3명, 기관총 1명. 그러니까 저격수가 2명이고 기관총은 그 분대 지원을 얘기하는 거죠.
네.
기관총 1명, 라이플 3명 이렇게 돼 있는데 실팀 구성 자체가 원래 이렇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는 정확히 말씀을 안 드릴게요. 근데 구성, 비밀은 아닌데 굳이 흘릴 필요는 없으니까.
아, 비밀이야? 국가기밀?
근데 구성원은 유동적으로 바뀐다. 저희가 그냥 영화로 얘기해드리면은 론 서바이버에 보면은 뜬금없이 저격수 둘에 소총수 둘 그렇게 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임무에 적합한 형태가 그거라고 생각이 돼서 그렇게 가는 거고, 액트 오브 밸러 영화 보시면은 여자 그 납치된 사람을 구하러 갈 때 팀원들이 가는데 골고루 섞여 있죠. 뭐 rifleman 몇 명에 저격수 한 명에 뭐 자동화기 사수 몇 명, 이런 식으로 가는 거는 유동적인 겁니다. 작전에 따라서 그 중에 이번에는 뭐 어떤 작전을 많이 해본 누가 있으니까 누구를 주축으로 이렇게 갑시다.
그 한 팀 해가지고 8명이 있다. 그러면은 정말 초장거리 쏘는 스나이퍼가 하나 있고, 중거리 한 말고 DMR sniper가 하나 있고, 그 와중에 나머지 지금 6명은 다 소총 쓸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은 유탄 발사기 쓰는 사람도 있고, 그 중에 한 사람은 분대 전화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보직이 딱딱딱 정해져 있긴 한데, 문제는 뭐냐면 그때 당시에 나갈 작전에 따라서 이 스나이퍼를 쓸 사람이 그거를 안 들고 소총을 들 수도 있고, 혹은 일반 소총 수요도 야 분대 전화기가 두 사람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다른 한 사람이 분대 전화기를 더 들기도 하고.
아. 아. 그럼 어느 정도는 여러 가지 총기를 다양하게
그럼요.
당연하죠.
실팀 연습을 하겠네요.
예.
그럼 당연하죠.
그죠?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 특수부대는 사람이 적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한 가지 일만은 할 수가 없어요.
멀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관총 사수가 다쳤어, 총을 맞았어. 자기 총을 다른 대원한테 주고 가요. 주고 빠져요.
지금 상황에서 분대 지원하기는 꼭 필요하니까.
그렇지.
필요하니까 화력 열세를 위해 필요하니까 자기 임무를 하는데 총기가 선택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유동성이 크다.
그렇지. 예.
대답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형님께서는 뭐 본인의 미국 미드를 봤을 때의 포지션을 얘기하셨는데 포지션은 건 임무에 따라서 항상 바뀔 수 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멀티태스킹!
네. 멀티태스킹이 아니고 multi-tool.
Multi-tool! Multi-tool! 자, 오늘의 총은 파이슨입니다. 파이슨. 아, 난 진짜 잘 몰라, 파이슨. 왠지
영어인데 무슨 뜻일까요?
느낌이 불주먹 뭐 이런 거 캐릭터 이름 같아.
네.
그러니까 게임 같은 거 하면 그 캐릭터들의 이름이 있잖아요. 근데 왠지 불주먹을 가진 핵펀치를 가진 캐릭터의 이름 막 이런 느낌이야. 파이슨.
타이슨에서 나왔나 그러면?
뭐 그런 느낌. 그러니까 타이슨인데 불속성이야. 그래서 파이슨.
파이어의 파.
와우.
파이슨이란 뜻은 영어에 있는데 뱀의 한 종류예요.
뱀?
네.
독사.
아, 독사야.
네, 독사 중에 하나예요. 비단구렁이를 파이슨이라고 해요.
비단구렁이는 독사가 아니지 않아요?
종류가 여러 종류예요.
아, 독구렁이.
우리나라 비단구렁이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우리나라 구렁이는 독이 없잖아.
예.
네, 미국 총기 회사인 콜트사에서 1955년에 개발해서 2003년까지 판매를 한 357 구경 더블 액션 6연발 리볼버. 그동안 굉장히 오랫동안 사랑을 받다가 이제 과학기술과 여러 가지 발달로 인해서 자동권총의 성능들이 너무 높아지니까 리볼버의 위상이 많이 죽었죠. 리볼버는 일단 뭐가 장점이 있을까요?
단순해요.
그것도 하나 장점이에요. 부품이 자동권총보다 많지 않아요.
음.
손질을 덜 해도 된다.
음.
막말로 리볼버는 손질을 아예 안 해도 돼요.
음.
왜냐면은 탄창이 실린더 안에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우리가 글록을 할 때 뭐라고 했지 지난번에? 자동권총인데 리볼버 같다.
글록이?
예. 그냥 당기면 나가니까. 리볼버가 말 그대로 방아쇠만 당기면 나가기 때문이에요. 그게 굉장히 아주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호신용으로 가지고 있는 총들 중에 리볼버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작은 호신용 리볼버 권총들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목적 때문에 아직도 특수부대에서 쓰는 곳이 있어요.
아, 리볼버를 특수부대 했어요?
예.
네, 쓰는 데가 있어요.
오.
GIGN라고 부르나요? 프랑스에? 거기는 전통이에요 거의. 그리고 미국의 SWAT팀에서 요청을 해서 택티컬 리볼버가 해서 쓰기도 한대요.
왜 택티컬이 붙어요?
여기 레일도 달리고 다 달려서 장비를 달 수 있게.
여러 가지가 붙어?
SWAT은 어쨌든 실내전이나 시가전 그런 걸 하면서 이제 테러 진압이나 그런 걸 하잖아요. 그러면은 포인트 맨이 방패를 든단 말이야. 방패를 들고 권총을 들면은 자동 권총을 후퇴를 한단 말이야. 슬라이드가. 방패를 치는 거야.
아.
기능 고장이 생겨.
아.
그래서 아싸리 이거를 더 확장해서 8발이 들어가게 하고 강력한 탄환으로 8발로 상대를 제압할 수 있게, 그거를 위해서 요청을 해서 택티컬 리볼버가 나오기도 해요.
어. 어. 아.
그래서 리볼버의 명맥은 아직 죽지 않았다.
진짜 이거 멋지긴 정말 멋있어, 리볼버가.
네.
지금 혹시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나이가 조금 어리신 분들은 리볼버를 잘한다 그러면 결국은 이거지.
석양이 진다.
그렇지.
그러니까 리볼버 딱 하면은 무조건 떠오르는 건 무조건 서부 개척시다.
네.
뭐 그때 쓰던 거 뭐
그렇지, 그렇지.
네.
이거 다 그 얘기를 해.
맞아. 그래서 그 사진, 우리 사진 콘테스트 할 때 그분이 보였던 거처럼
아, 그치, 그치.
네.
그분이 썼던 거.
그러니까 이렇게 투박하지 않고 이 총기 위쪽은 이렇게 도톰한데 끝에 샥 뻗어갖고 와 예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리볼버가 그만큼 오래됐기 때문이에요.
오.
네. 서부 개척시대 무조건 리볼버, 보안관의 상징 리볼버지.
그렇지, 리볼버지.
우리 그냥 이스트우드 아저씨,
이거 쏘고 난 다음에 픽 눌러가지고 착 이거는 그렇지, 그렇지.
탁 차야지.
클린트 이스트우드 아저씨가 그냥 막 혼자 막 무쌍을
결투.
또
찍던.
도전 탁 던지고 다다다
땅땅땅땅 이러고 하는 거.
예.
하고, 예.
근데 그게 실제로 가능해요. 근데 엄청난 연습과 노력이 필요하다.
그러겠지.
예. 콜트가 굉장히 유명한 총기 회사잖아요. 리볼버로 거의 전 세계를 통일한 굉장히 강력한 회사였어요. 얘 무게가, 실총 무게가 얼마일까요?
800g?
음?
상상을 뛰어넘을 거예요. 1.4kg? 얘가 정밀 사격용 총기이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군경이나 그런 데 쓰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그런 목적이 아니라 얘는 정밀 사격용을 위한 무겁고 굉장히 특징적인 게 있어요.
응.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이 친구랑 이 친구야. 명칭은 몰랐는데 립이라고 하더라고요.
립.
요렇게 비교를 해보면 요거는 좀 얍실하죠, 여기가.
이렇게 립이 붙어 있는 거야.
근데 요거 파이슨 같은 경우 여기가 좀 두꺼워잖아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이걸 underlug라고 한대. Underlug. 이거 원래 하는 역할이 요거 부품 있잖아. 요 부품을 보호해주는 용도거든 원래 여기가. 근데 이 앞에는 필요가 없잖아. 이거를 달아서 보강과 함께 무게를 적당히 늘리면서 멋도 찾고 강도 보강도 하고, 이게 튼튼해지긴 하지만 너무 무겁잖아. 그래서 여기를 안에 있는데 다 파냈대.
아, 겉에는 동그랗게 있지만 안은 비어 있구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실속과 멋을 차린 거야.
아,
그래서 이게 콜트 파이슨의 진짜 엄청난 아이덴티티 같은 거였는데 요즘은 웬만한 회사에서 다 한다.
그래요.
그냥 다 똑같이 해서 그냥 아니다 이제.
아, 웬만한 회사에서 다 한다라는 거는 그만큼 그걸 잘 만들었다라는 뜻이겠죠.
그렇지. 그리고 인기가 너무 좋았어 이 총이. 이제 전설적이야 진짜.
그렇구나. 내가 좋아하는 리볼버의 스타일은 아니에요.
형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인데?
그 서부 개척 시대에 그 얄쌍하게 길게 쫙 뻗어있는 거.
싱글 액션함이나 약간 뭐,
그리고
싱글레스념이, 예.
예.
이것도 이렇게 각지지 않고 이렇게 둥그스름하잖아요. 이렇게. 그 느낌.
골동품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 어?
아, 멋있어. 비싸.
이게 웃긴 게 이게 되게 슬픈 얘기인데 콜트가 처음에 얘를 진짜 야심차게 내놔서 팔랐는데 이게 거의 수제작으로 만들다 보니까 비싸기도 비싼 건데 생산이 너무 너무 느린 거야. 그래서 나중에 이제 50년 되면은 이제 베트남전 할 때잖아요. 이거를 주력보다 다른 걸 주력으로 해. 그래서 여기에 품질이 점점 떨어져 얘가. 그래서 2000년대 가면은 진짜 욕을 많이 먹어요, 파이슨이. 그래서 리볼버 중에 명품이고 하지만 이걸 게임에서 쓰나요?
그러니까 나는 궁금한 게 뭐냐면 진짜 우리 기능성을 위해서라면 그 무엇도 다 포기하는 오줌바지 김문 선생님께서는 이거는 진짜 몇 발 들어가지도 않고 정말 효용성이라고는 극악이잖아.
그쵸.
에어소프트 건에서 한 번도 안 썼죠.
썼어요.
본인이?
저는 많이 썼어요.
안 어울리는데. 이것도 어디 오줌바지 넣는 거 있어요?
근데 그거 알아? 나도 썼다.
<laughs> 리볼버를 에어건으로 쓰고 싶다라는 그 소망? 희망은 많았었고, 근데 이게 그 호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면에 의해서 좀 사거리도 짧고 장탄수는 무조건 6발. 그러면 어떡할 거야? 게임이 안 되지. 쓰기가 좀 뭐하잖아. 그러니까 저거는 서브의 서브, 서브건 정도?
이게 서브에 서브 서브건도 안 된다는 게 뭐냐면 만약에 실총 고증을 했다면 1.4kg짜리를 들고 다녀야 되잖아.
어때요? 재밌잖아.
6발 쏠라고? 1.4kg짜리.
그러니까 본인의 로망을 위해서 모든 걸 포기하는 거야.
나는 그게 돼. 나는 완전 완전 얼빠잖아. 나는 진짜 이쁜 거라면 되니까. 그럼 나는 뛰어다니지 않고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나는 얘를 쓰겠어가 되는데.
리볼버를 선택해서 쓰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근데 간혹 이제 재미삼아 이제 약간 좀 특이하게 좀 쓰는 경우가 많고, 이거는 뭐 거의 뭐 완전히 우회를 해서 뒤를 완전히 잡았을 때, 그럼 그때 이제 소총 딱 내놓고 리볼버 딱 꺼내가지고 한 발 딱 쏘는 그런 느낌?
약간 서든어택에서 도끼 드는 느낌이구나.
<laughs> 근데 그런 것도 있었었고, 근데 이제 콜트 파이슨은 에어 건에서는 좀 유명해졌던 이유가 뭐냐면, 요게 지금 탄이거든요. 요 앞에 보면 이제 비비탄 있죠.
박혀있어, 비비탄이.
한 발, 그러니까 한 발씩 들어가는 거예요. 마루이에서 이 콜트 파이슨이 나왔는데 이 한 발 한 발에 탄이 네 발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한 발이 들어가잖아요.
걔가 박혀 있어, 박혀 있어.
근데 그걸 어떻게 한 발씩 발사를 시켜?
그게 기술이지.
그러니까 이게 딱 봐봐요. 구멍이 뻥 뚫려 있죠.
응.
구멍이 뻥 뚫려 있으니까 말 그대로 가스 루트가 뒤에다 딱 대고서 빵 쏘면은 이 앞으로 탄이 한 발만 나가는 거예요.
어떻게 한 발만 나와?
마루이에서 이걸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 안에 네 발이 들어가서 한 발씩 나가게 만들었어요.
응.
그거를. 이게 나와서 그때 당시에 이게 돼? 이야 대단한데 하면서 나왔어요. 그게 다 <laughs> 아무래도 뒤에서 통으로 가스를 탁 다 밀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파워가 일단 약하고 hop-up이 가변이 안 되는 고정 hop-up이라 사거리가 굉장히 짧다는 거. 그래서 그거를 사거리를 늘려주기 위해서 또 튜닝을 해야 된다는 거. 그것 때문에 맨 처음에 나왔을 땐 센세이션 끌었다가 실제 성능을 보고 나면 사람들이 안 산다. 그리고 이게 가장 큰 문제가 총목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 되게 약해요.
플라스틱이니까.
아, 이거는
실총에선 그럴 일이 없는데.
그러니까 실총에서는 물론 쎄고 그러니까 강하겠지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나온 것도 이제 약간 좀 heavyweight 버전 해가지고 알루미늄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나왔겠지. 근데 하지만 차고 있다가 그래서 욱 하다가 이게 공간 꺾이면 으직!
꾸직.
뭐지 하고 총 뽑아보면 이제 크랙 가 있고 막 그러면 이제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게 뭔지 궁금하지 않아요?
이거 탄창 한 번에 끼우는 거 아니에요?
이거를 speed loader라고 불러요.
아,
근데 리볼버의 가장 단점이 뭐라고요?
탄창 갈아 끼는 거.
탄 갈아 끼는 거.
탄 갈아 끼는 게 힘드니까, 느리니까
요렇게 한 발, 한 발, 한 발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 맞아. 영화 보면 좀비 다가오는데 막 탄창 끼워. 이것도 영화에서 종종 봤어요.
그러니까 여섯 발이 한 번에 딱 다 들어가게 그렇게 해가지고 바로 장전 딱 해가 쏠 수 있게.
연습이 저것도 많이 필요해.
그게 이제 speed loader인데 따로 팔아요.
이건 얼마씩이에요?
<laughs> 만 얼마인가 했던 것 같은데?
비싸. 진짜로 생긴 거는 200원이면 살 것 같이 생겼는데.
200원이라니 너무했다. 2,000원 해야지.
그게 뭐, 아니, 그거 싸 보이는데 되게 비싸다.
저게 중요하지. 저 탄피도 비쌀 거야, 저거 내가 알기로는.
요거를 정말 잘 나온 걸 보면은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희망의 탑인가 해가지고 거기서 보면은 저 리볼버를 쌍권총을 써요. 정말 장전하는 것도 시작해가지고 정말 멋있게 잘 나오지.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분이 있다면은 경찰분들,
총은 없는데 총포 뻥 아, 탄 가는 연습도 할 수 있고 이러니까.
그리고 요런 거 그냥 하나 사셔서 집에서 연습하시고 그냥 쪼물딱쪼물딱 연습하시고 익숙해지시면은 근무하시는데 굉장히 편하실 거라는 거. 그래서 저는 경찰분들한테 사격장 가기 전에 PRI 하듯이 연습 좀 해보시고 연습용으로 하나 가지고 계신 걸 추천합니다.
당연하지 그거.
네.
연습을 하는 것과 안 하는 건 천지 차이지.
그럼요.
자, 파이슨입니다. 리볼버. 아마 지금껏 리뷰하면서 리볼버 쏘는 거는 처음이죠?
처음.
네, 그래서 처음이죠.
네.
와.
네.
근데 약간 또 이게 뭐 각자 많은 분들이 또 취향이 있으시겠지만 제 취향 하시는 분들 또 멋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laughs> 리볼버도 굉장히 또 기대가 많이 됩니다. 감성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먼저 이 에어코킹 방식 파이슨을 사격을 하고 가스 방식의 리볼버를 사격을 할 건데, 이 친구는 한 발씩 넣어서 6발을 장전해서 6발 사격을 다 하고, 그다음에 speed loader로 탄을 교환을 한 다음에 6발 사격하는 순으로 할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인 게 혹시라도 나중에 저세상 텐션 뭐 상황이 오거나 좀비나 뭐 이런 것들이 등장했을 때 실제 리볼버를 사용하신다면 요 방식대로만 하면 물론 질감이나 무게나 여러 가지는 다르겠지만 방식은 같다고 봐야겠죠.
네. 네네. 중요한 두 가지 말씀드리면은, 리볼버는 이게 탄을 교환하는 게 굉장히 힘들기 섬세한 그걸 필요로 해서 맨손으로 할 거고요. 리볼버는 이쪽 부위로 분출가스가 빠지게 돼요. 그래서 파지를 할 때 손가락이 이 앞쪽으로 나가지 않도록, 이 앞쪽으로 파지했을 때 나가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 주의사항 준비하면서 준영님이 사격 시작하겠습니다.
네.
드시고요. 네, 준비할게요. 자, 먼저 뺄게요. 실린더 뺄게요.
실린더를 뺄 때는 이걸 뒤로 잡아 당기고
네, 기종마다
당긴 상태에서.
당겨야 돼. 당긴 상태
당겨서 빼는 게 있고 밀어서 빼는 게 있습니다.
내리면 나왔습니다.
네, 자, 여기 6발 있어요. 6발 그대로 넣어볼게요.
아,
이거 힘들죠?
이렇게.
근데 이게 가장 현대화된 방식이에요. Swing by라고 옆으로 열리는 방식이거든요.
자, 그리고 넣을 때는 자연스럽게 요거를 맞춰서 넣어주면 자연스럽게 들어가네요.
쭉. 네, 또
그리고 맞춰야죠.
그리고 동그라미를 돌려서
네, 딸깍.
딱딱하면 된 거예요.
딸깍 된 거예요.
예.
오케이.
예. 당기고 쏘고.
당기고. 야, 이 느낌 좋다.
재밌다 이거. 재밌는 느낌이죠. 집중합니다.
다 나왔다.
재장전.
자, 뺀다.
재장전 당기고 누른 다음.
한 발 안 빠졌어요.
아, 근데 이렇게 하다가 이 손에 닿으면요, 실제 총이면 엄청 뜨겁겠는데?
아하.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야 돼. 이렇게 아예 실린더를 빼서 떨어뜨려야 돼.
아예 그 실린더를 잡아야 돼, 이거를.
그냥 이렇게 내 손에 안 걸리게.
아, 이게 경험이라니까. 그 다음 speed loader.
Speed loader입니다. 자, 받으시고 그대로 대각선으로 꽂으세요. 네.
Speed loader 나온 다음에 왼쪽으로 돌려주면
똑바로 안 넣었어 지금. 오케이, 좀 더 털어야 된대.
그렇지.
한 발이 모자랄 경우에 이것 때문에 시간 끄지 말고 바로 닫고 사격입니다. 5발을 쏘는 게 중요해요. 만약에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좀비에게 물어뜯길 수도 있습니다.
이거 1g 탄 쓰면 재밌겠다 좀.
2g 탄이라.
근데 묵직하게 날아가네.
다 나왔어.
나쁘지 않네. 빼고 빼고 탄피 떨구고.
하고서
<laughs> 근데 확실히 뭐 물론 이거는 정말 사람마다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0.07줄 뭐 이 정도의 지금 운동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정말 이거는 우리 얘기하는 그 0.2줄에 맞춰가지고 2g 탄이 아니라 0.2g 탄이라 0.12g 탄짜리 그런 거 쓰는 거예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총을 발사하고 저 A4 용지가 뚫리지도 않아요. 근데 이거를 쐈을 때 재미가 분명히 있어.
맞아요. 의외로 소소한 재미가 있어요.
이런 재미가 있어. 예?
쏠쏠한 재미가.
터는 재미. 얘는 무게도 좀 묵직하고, 그리고 이 총의 실린더도 굉장히 뻑뻑한 상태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묵직해요.
밀고
부드럽게 돌리면서. 오케이.
그렇지.
뺐어요. <laughs> 뺐어요. <laughs> 한 발씩 확인하면서 집어넣습니다. 이때 절대로 서두르면 안 됩니다. 그러면 총알이 떨어져요. 그러면서 좀비의 공격이 임박하죠.
띵.
그리고 넣을 때도 못 잡는다가 막 이거 안 됩니다.
아, 이거 착 하는 순간 탄이 튀어 올라와요.
그리고 돌려서 이렇게 좀 찰칵했죠? 찰칵한 다음에 그냥 하면 안 돼요. 돌려서 얘가 지금
오케이.
아, 위치.
이렇게 맞춰졌는지
깔깍.
예.
첫 발은 싱글로 하고 두 번째 발부터 더블 액션으로 가겠습니다.
네.
우와!
어디다 쏴.
파워 세죠? 다 나왔어요.
탄 빼고 앞으로 밀어서 탄피 떨구고.
<laughs> 탄의 파워가 가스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앞쪽이 더 세고 뒤쪽이 좀 더 뭐 약해지는 느낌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오히려 싱글로 당겨서 약하지만 에어코킹식으로 나가는 이 방식이, 총을 쏘고 나가는 이 방식에 있어서 더 재밌다라고 느껴지는 거는 약간 이거는 스타일의 차이겠죠?
네, 그리고 이게 더블 액션이다 보니까 무겁기 때문에 쏘기가 정밀하게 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디 사격장 가든 다 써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정말 하다가 이게 눈앞에서 이게 해머가 이렇게 오는 게 보이거든. 그러면은 부두부두부두, 야 이거 언제 나가지? 언제 이게 돼. 정말 이렇게 되고, 그게 아니고 이제 너무 힘들면은 제끼고 싱글로 탕 쏘면은 이제 굉장히 가볍게 나가는데, 그게 아니라 더블로 쏘면 이게 방아쇠 당기다가 뻥! 와씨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처음 쏴본 리볼버. 아, 역시나 감성이 있다. 역시나 리볼버는 터는 맛이다. <laughs>
아, 이거 언제 죽지?
탄피회수.
아, 여기까지.
자, 탄피 개수 확인합니다.
아, 얘는 약간 이 고무 같은 그 느낌이네.
예. 좀 밀착돼야 돼서.
대한민국의 뭐 군인, 직업 군인을 하고 싶은 분들이나 당연히 의무적으로 군인을 가야 되시는 분, 아니면 혹은 경찰 공무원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걸로 이 총과 함께 여러 가지를 알게 된다면 도움이 될 거라는 거예요. 저희는 나쁜 쪽으로 총이 발달하는 걸 원하지 않고 좋은 쪽으로 개인의 취미, 재미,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에 도움이 되는 일까지 이 좋은 쪽으로만 이 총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리볼버 파이슨이었습니다. 첫 시청자분께 경례!
건?
달.